밴쿠버는 은작년 이민 덕분에 1974년 이후 가장 높은 인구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리브닷 렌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캐나다 통계청의 자료를 인용하여 작년에 2011년 이래로 가장 높은 이민 수준을 보였는데 이것은 임대료 가격을 견인하는 요인이었고 BC주의 인구 증가의 주요 요인이었다고 말합니다. 온타리오주가 44%로 가장 많았고 BC주가 15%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역별 이주를 보면 BC주는 이주한 캐나다인보다 BC주 밖으로 이주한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임대료는 이민으로 인한 인구 증가와 일치하지 않는 주택 프로젝트의 완료 덕분에 크게 증가되었습니다. 2022년 7월부터 2023년 7월까지 BC주의 인구는 약 3% 증가했으며 이는 주로 이민에 기인합니다. 리치몬드는 작년에 모든 메트로 밴쿠버 도시들 중에서 가장 높은 인구 증가율을 보였고 버나비와 코키틀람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해 가장 빠르게 성장한 도시는 코키틀람으로 주택 프로젝트 완료율이 126% 증가했고 버나비가 110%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BC주 전역에서 2023년 평균 임대료는 방 하나짜리 방 하나에 $2,320였습니다. 웨스트 밴쿠버, 밴쿠버, 그리고 노스 밴쿠버는 메트로 밴쿠버에서 가장 비싼 세 도시들인 반면 랭리, 서리, 그리고 코키틀람은 가장 쌌습니다.